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
밑에는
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.
아유, 너무 잘하네. 자, 그래서 지금 그림을 그려주면 하나는 이보다 작다라고 그려주고 하나는 삼보다 작다라고 그려줬어. 그치? 이쪽에서 지금 사라고 하나 나오게 될 텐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정수 x의 값이 일 뿐이래요. 한 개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 뿐이라고 들어가는 거예요. 따라서 여기에 일이 포함이 돼야 되겠지. 영은 포함돼요, 안 돼요? 일밖에 없다고 했으니까 영 포함된다는 얘기야, 안 된다는 얘기야? 안 된다는 얘기야. 그럼 나오야 인간적으로 생각해봐. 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일이 포함시킬 수 있겠니, 없겠니? 그러니까 당연히 왼쪽으로 가서 내려오니까 일을 포함하고 영을 포함하지 않게 만들 수, 만들어야 되겠죠. 그럼 a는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고 될 거예요. 이때 a가 일이면 되니, 안 되니? 자, 봐봐. a가 일이라고 생각하면 일 포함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안 되는 거니까 a가 일이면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a가 영이면 될까, 안 될까? 되는 거지. 그래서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다라는 이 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이해가 아니 무슨 말인지?